예인에오면 예뻐져요. 당신의 예쁜 일상을 책임질 전주 예인 에스테틱. 오늘은 신시가지 점의 두피 마사지 영상을 보실게요. 모델 민지양은 평소 잦은 무대 분장 때문에 탈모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예인 에스테틱 스페셜리스트의 정성스런 손길을 통해 지친 두피에 활력을 주고 탈모를 예방하는 과정을 볼까요? 오랜 시간 고객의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위해 단련된 예인 에스테틱 스페셜리스트의 손길이 두피를 건강하게 자극하여 탈모를 예방하고 편안한 아름다움을 전해드립니다. 예인에오면 예뻐져요. 전주 예인 에스테틱 서신본점과 신시가지점은 언제나 고객님의 아름다움을 위해 노력합니다.